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수자원의 특성 해가지고 이렇게 쭉 나와있죠. 사실 여기에서 우리가 수자원이라고 하면 물의 어떤 뭐 종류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자, 먼저 물이 돌아요. 어떻게 도냐? 흐르는 강에서 나와서 사실 조그만 지점부터 시작하는데 냇가에서 이렇게 졸졸졸 흐르다가 강이 되고 강이 바다로 가죠. 바다에 가서 어떻게 됩니까? 바다에서 증발이 일어납니다. 액체가 기체가 돼요. 그게 위에서 모여요. 이렇게. 뭐가 돼요? 구름이 돼요. 구름이 다시 어떻게 됩니까? 비가 내리는 거지. 이게 계속, 계속 돌아요. 뭐 때문에? 태양 에너지 때문에 그렇다. 물이 자꾸 이제 뭐 이렇게 우리가 사용을 하죠. 우리가 사용하는 물은 담수라고 해서 해수랑은 조금 성질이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염분에 대한 그 염분이 좀 적어요. 그렇죠? 얘는 많아. 염분이 매우 많아요. 35/ml 해서 우리가 35,000 ppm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요. 3.5% 이렇게 얘기하는데 담수는 염분이 그렇게 많진 않죠. 짜진 않으니까 물이. 그러면 담수에는 빙하, 지하수, 지표수 이렇게 있어요. 뭐 물론 이거 말고도 이제 뭐 호소수도 뭐 얘기하고 뭐 여러 개 포함이 되어 있는데 빙하는 거기, 그게 극지방, 그렇죠? 지하수는 땅 속에 안 보여요. 지표수가 우리가 보이는 물들이에요. 그러면 그 물들을 퍼센트를 갖다 쭉 해보니까 0.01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작다는 거죠. 그걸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디다 제일 많이 쓰냐? 농업용수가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논밭에 물 뿌리는 건데 여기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나는 샤워를 많이 해요. 생활용수가 많겠지? 아닙니다. 농업용수가 제일 많다. 그러면 이렇게 잘랐을 때 담수 중에 제일 많은 건 누구예요? 빙하죠? 빙하를 제외하고 많은 게 뭡니까? 지하수지. 문제 빙하를 제외한 담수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은 하면은 지하수를 골라야 됩니다. 내 눈에 이렇게 많아요? 아, 아니에요. 안 보이는 곳에 더 많아요. 그래서 지하수가 담수 중에서 지표수보다 많다. 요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천층수와 심층수는 지하의 어느 위치에 있냐예요. 천층수 같은 경우는 제1불투수층에 있는 유기의 물을 천층수라고 하고요. 더 깊이 있어요. 여기에 있는 물을 심층수라고 해요. 용천수는 뭐냐면 이런 불투수층이 지표면으로 솟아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에서 물이 샘솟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우리가 용천수 이렇게 이야기하고, 복류수는 이거 강 밑이라든지 뭐 호소수의 약간 밑에 흙, 모래, 자갈과 섞여 있는 상태의 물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파내면 우리가 좀 맑은 여과된 물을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바로 복류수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지하수가 있어요. 자, 이것들의 특징을 한 번씩 볼 텐데 이 지하수 같은 경우에는 지하에 있는 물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뭐라고 할까? 순수해요. 쉽게 뭔가 영향을 크게 받아요. 국지적인 환경 조건과 지질의 특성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스트레스를 계속 받아 내가. 웬만한 거에는 잘 이렇게 열이 안 받습니다. 근데 아무런 그 없이 그냥 내 마음의 평안으로만 살다가 약간의 고민이 생겼어요. 아, 내가 이 스트레스를 조절하거나 대응하기가 어려울 수 있지. 지하수가 그렇습니다. 노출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잔잔하게 있는데 누가 가다가 갑자기 구멍이 뚫려 있네 하고 거기다 커피를 한 잔 부었어요. 그랬는데 큰일이 난 거예요, 이게. 그게 바로 국지적인 환경 조건의 지질의 특성 뭐 이런 영향을 크게 받는다. 그 다음에 경도가 높습니다. 물론 광물질 이런 것도 함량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 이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이 마그네슘과 칼슘이고 이 광물질, 용해되어 있는 염분, 무기물 이런 것들이 어디에서 요 토양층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지하수의 생성은 내리는 비에 의해서 씻겨져 나가면서 여기에 물이 고이는 거거든. 그러니까 토양을 한번 씻어서 가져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도와 이런 광물질, 염분의 무기물 이런 함량이 높다. 그 다음에 이거 잘 흘러가는 거 아니잖아요. 이게 모여있긴 하지만 흙과 또 섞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표수보다는 느리게 되겠고요. 자정작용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물이 흐르면서, 그죠? 흐르는 물에는 이끼가 안 낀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흐르면서 대기 중에 산소가 들어오고 미생물이 어떤 분해가 일어나면서 물이 깨끗해지는데 얘네들은 이 속에 박혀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안 생겨요, 잘. 그래서 느리다. 있긴 있는데 더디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이게 땅 속에 있다 보니까 수온이 어떻습니까? 거의 변화가 없겠지. 일정한. 그 다음에 대기와 햇빛과의 접촉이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산소랑 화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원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광합성이 일어날 수는 없죠. 햇빛이 없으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뭐 세균들이 있겠지. 그 친구들에 의해서 이 물이 자정작용도 되고 뭐 수생태계가 이루어지게 되겠어요. 요게 바로 지하수.
자, 그 다음에 하천수와 호소수가 있습니다. 이 하천수와 호소수에서 얘네들은 다 지표수에 해당을 하는데요. 하천 같은 경우는 이제 흐르고 있어요. 흐르는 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호소수 같은 경우에는 물이 멈춰져 있죠. 가둬져 있는 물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우리가 정체성 수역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먼저 하천수를 보면은 계절에 따라 수위의 변동이 심하죠. 이거는 뭐 다 알지. 우리가 또 비가 한 방에 왕창 내립니다, 이게. 그러면 비가 많이 올 때는 수위가 높고 비가 안 올 때는 또 저 가뭄이 일고 막 이래요. 하상계수가 큰 편입니다. 하상계수라는 얘기는 뭐냐면 물이 적을 때와 가장 물이 많을 때 그 비율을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안 올 때는 안 오고 왕창 내릴 땐 내리고 이러다 보니까 수위 변동이 심하다. 그리고 땅 위에 있죠? 어떻게 됩니까? 오염이 크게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질 변동도 잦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햇볕을 받을 수 있죠. 광화학 이런 반응할 수 있고, 호기성 세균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산소와 공기 뭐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세균입니다. 아무래도 대기 중에 공기가 21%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표수와 만날 수 있죠. 만나는 그 계면의 영역이 넓게 되고 유속이 빠르고 이러면 산소가 물속으로 잘 들어가요. 그러면 미생물이 공기를 좋아하고 산소를 좋아하니까 어떻습니까? 힘을 내서 열심히 일을 하는 거지. 무슨 일을 해요? 유기물을 분해합니다. 우리로 보면은 오염물질인데 이 미생물 입장에서 보면은 먹이에요, 먹이. 이러한 일들이 생긴다. 자, 오염물 이동, 분해, 희석 등 자정작용이 그래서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용존산소는 높겠죠. 물 속에 들어있는 산소가 높겠지. 왜 그래요? 대기와 만나고 있기 때문에 공기 중에 있는 산소가 물속으로 잘 녹아 들어가는 그런 일들이 좀 더 생기죠. 그 다음에 경도가 낮은 거는 뭐보다? 지하수보다 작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대량 취수가 용이하죠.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으니까 다 <laughs> 받아다가 쓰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러한 특징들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자정작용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정작용은 뭐냐? 스스로 깨끗해지려고 하는 뭐 어떤 그러한 성질. 우리도 여기 제가 이제 이렇게 상처가 났어요. 그러면 조금만 상처가 났어요. 그러면은 병원에 뭐 사실 가진 않습니다. <laughs> 살짝 긁혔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있다 보면은 나서요, 스스로. 그게 바로 자정작용이에요. 물이 스스로 깨끗해지려고 하는 성질, 이게 바로 자정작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체 용해도와 용존산소 되어 있는데, 물이 깨끗하다라는 개념은 다시 얘기하면 물속에 산소가 많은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산소는 우리가 앞에 대기에서 난용성, 그러니까 물과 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넣어줘야지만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낮고 그 다음에 난류 이렇게 막 소용돌이 치면서 가야지 이제 또 더 잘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유기물과 염분이 적을수록 기체 용해도, 즉 용존산소가 높아집니다. 그러면 앞에는 알겠는데 유기물과 염분이 적을수록은 뭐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딱 있어요. 우리도 버스가 오면 내가 다 비어 있으면 8명 타지만 한두 명 앉아 있으면 그만큼 못 타잖아요. 공간이 정해져 있는데 산소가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염분이나 뭐 어떤 무기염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유기물이. 다른 애들이 자리를 미리 잡고 있어. 그러면 아무리 산소를 많이 넣어주려고 해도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렇게밖에 안 되죠. 그래서 유기물이나 염분이 적어야 산소가 많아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DO라고 하는데요. 용존산소를 Dissolved Oxygen이라고 해서 DO라고 하는데 이 DO가 높아지려면 이 물에는 유기물이 없어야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유기물이 없으면, 적으면 DO가 높겠지. DO가 높으면 무슨 물? 깨끗한 물. 유기물의 농도는 낮고 산소는 많아야 무슨 물이라고요? 깨끗한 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농도가 낮을수록 용해도가 빠르고 지금 빈자리가 많아. 그러면은 또 용해의 속도는 빨라집니다. 내 배가 비어있어요. 먹어야 되는데 배고파. 그럼 빨리 먹겠지. 그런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압력이 높을수록 증가한다. 이 얘기는 헨리의 법칙에서도 나왔었죠. 압력이 증가하면 기체도의 용해도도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높은 용존산소는 결국 깨끗한 물을 나타낸다 라고 하고요. 자, 오염물질이 하천에서 유입이 됐어요. 그러면 이 오염물질이 유입이 됐다, 유기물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미생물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먹이가 들어왔어요. 처음에 배고팠던 애들이 달려듭니다. 먹을 게 들어왔네. 먹기 시작해요. 분해를 시작한다 이거지. 그게 바로 분해지대가 되겠고요. 근데 먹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얘네들의 개체수가 증가했어요. 그래서 이 활발하게 먹기 시작해. 그죠? 그러면서 이 유기물의 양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가 뭐냐? 활발한 분해지대 이렇게 되겠고, 유기물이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이제 거의 안 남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미생물도 먹을 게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얘네들 동족을 잡아먹거나 죽거나 하겠지. 그러면서 다시 원래대로 회복을 하려고 합니다. 이 미생물들도 원래는 이렇게 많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회복을 하려고 하고 이제는 이제 아예 없어졌다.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원래 처음에 있었던 양만큼만 미생물이 남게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없고 이렇게. 그러면 그 상태를 뭐라고 하냐? 정수, 깨끗해졌다 해서 정수지대 이렇게 얘기합니다. 위플이 이 자정작용의 4단계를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4단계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분해지대, 활발한 분해지대, 회복지대, 정수지대가 위플이라는 사람이 하천에서 자정작용이 어떻게 일어났는지에 대한 고민을 했는데 4단계로 나눈 그 이름들이다. 이거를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이라고 해서 문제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내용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